안녕하세요. 오늘 백칠십사 번째 책을 소개합니다. 이 글밭 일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문구 씨가 이 책을 썼는데요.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무슨 글을 쟁이는 아니지만은 책을 참 좋아했던, 좋아하고, 좋아했고 또 좋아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좋아할 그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저는 뭐 어느 분야만 이렇게 하는 독서가 아니라 뭐 어떻게 보면 잡식 독서죠. 그래서 이런저런 책들을 많이 이렇게 보게 되는데, 이문구 씨라고 이분은 뭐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참 글을 어, 뭐랄까요, 맛있게 쓰고 또 깊이 있게 쓰고 여러 이 용어들을 잘 활용하는, 문구를 잘 사용하는 그런 이 작가로서 유명하죠. 이분은 이제 천구백사십일 년도 충남 보령에서 출생을 했고 천구백육십삼 년도 서라벌 예술대학 문예창작과를 졸업한 천구백육십오 년에 현대문학에 입단해가지고 단편소설을 갖다가 발표했고요. 창작집으로는 이풍진 세상을, 해벽, 몽고보 타령, 관, 관천수필, 엉겅퀴의 잎새, 의학 세우는 사연, 유자소전 등이 있고, 장편으로는 장안몽, 매월당 김시습, 유명한 책이죠, 등이 있으며, 산문집으로는 아픈 사랑의 얘기, 지금은 꽃이 아니라도 좋아라, 소리나는 쪽으로 돌아보다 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 바로 이분이 이제 에, 여기에 여러분들 당시에 이제 선후배, 동료 작가들 이런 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몇몇의 글을 갖다가 썼던 것을 한 곳에 모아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이, 예, 이분이 이 책을 쓰게 된 에, 동기에 대해서 잠깐 뒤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것을 읽어드리고 또 이분이 소개했던 이 작가들을, 이 연보를 예, 잠깐 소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책의 실은 예, 그런 처음 쓰기 시작한 것은 꼭 이십 년 전 천구백칠십사 년 내가 한국 문학지에 종사할 때였다. 동기는 단순하였다. 글은 곧 그 사람이란 말도 있지만 작품만으로는 대중할 수 없는 작가의 타고난 품성이나 덮여있는 이력, 남다른 기질이나 개성적인 생활 등에 대하여 공사간에 틈틈이 엿볼 수 있었던 숨은 정보를 한국문학지를 빌어 제보함으로써 독자들로 하여금 작가와의 거리를 좁히고 또 작품을 이해하는 데에도 다소나마 이바지가 되었으면 해서 이 글을 쓰게 됐다. 그러나 세월이 동행하는 동안 여러 어떤 것은 작품집의 발표가 되고, 어떤 것은 기념집의 구색이 되고, 어떤 것은 돌아간 작가의 추도문이나 회고담이 되는 등 제각기 곡절이 따르게 마련이었다.
이런 글은 여기에 실은 것 말고도 적지 않게 더 있지만은 발표했던 지면을 찾지 못해 부득이 잘릴 수밖에 없었다. 글마다 마침표 뒤에 발표한 연도를 달아놓았다. 그 작가의 문단적인 자리나 환경 등 독자 나름 여러 짐작에 근거되기를 바랄 것이다. 그래서 이 작가들에 대한 그런 이 평가, 평가라고 할까요? 이제 보여지는 그 글의 글 솜씨 이런 것들, 뭐 기풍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그리고 이 이분들이 썼던 그 글에 대해서 글만 읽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글의 어떤 그 흐름들 이런 것들을 갖다 뭐 사상, 어, 어떤 문학관 이런 것들을 갖다 이렇게 좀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문학에 관심을 두고 글에 글쓰기를 좀 관심에 두신 분들은 이 책을 좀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록된 작가의 연보를 이렇게 봅니다만은 고은 천구백삼십삼 년 전북 군산 출생, 천구백오십팔 년 현대문학의 봄, 봄밤의 말씀, 눈길 등으로 추천받아 등단했다. 입산, 부활, 조국의 별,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리, 만인보, 화영경 등 작품집이 있다. 불교신문의 주필이었고 자유실천문인협회 대표, 민족문화작가회 회장 등을 지낸 한국문학작가상, 만해문학상들을 수상했던 분이. 김구연 서울 출생, 천구백칠십 년 월간문학 신인상 꼴망태가 당선되어 데뷔, 꼴망태, 불꽃, 마르지 않는 샘물, 동쪽에 있는 집 아침 등의 작품이 있다. 김주영 씨 천구백삼십구 년 출생, 경북 청송 출생, 천구백칠십일 년 월간문학의 여름사냥의 데뷔, 도둑연습, 객주, 천둥소리, 고기 잡는 갈대를 꺾지 않는다 등 작품이 있고요. 박 상용 씨 천구백사십 년 출생, 전북 장수 출생, 천구백육십삼 년 사상계 아겔다마가 신인상에 입선하여 등단했다. 박용수 씨 천구백삼십사 년 경남 진양 출생, 천구백오십팔 년 영문지 제이선의 기루도에 추천되어 문단에 등단, 장시집, 바람소리, 시사, 사진집, 길과 우리말 갈래 사전 등을 이렇게 썼고요. 빛남수 씨가 있는데 천구백이십칠 년 출생, 경남 사천 출생이고요. 경북의대를 졸업했고 천구백육십구 년 후생일보의 수필로 데뷔를 했고 과로밖의 인생, 망각의 이방지대 등 작품집이 있다. 성기조 씨 충, 충남 홍성 출생으로 천구백오십팔 년 시와 시론의 꽃 등으로 등단, 주요 작품으로 별이 뜨는 대낮, 달동네 사랑, 공존시대 등이 있다. 손 춘익 씨 경북 포항 출생으로 천구백육십육 년 조선일보 신춘문예 동화 선생님을 찾아온 아이들에 당선이 되어 등단, 주요 작품 이상한 손님들, 방영감의 죄, 새를 날려보내는 아저씨 등이 있다.
송기숙 씨 천구백삼십오 년 전남 장흥 출생, 천구백오십육 년 현대문학을 통해 문학평론으로 문단에 데뷔, 백의민족, 도깨비잔치, 재수없는 금이환양 등 단편집과 자, 자리골의 비가, 양태, 암태도 등의 장편소설이 있습니다. 염재만 씨 천구백삼십사 년 경기도 수원 출생, 천구백육십구 년 소설 반노를 발표하여 문단에 데뷔, 죄인 오라 하실 때, 칼춤, 말뚝에 절하고 등 작품이 있고요. 이어령 씨 천구백삼십사 년 충남 아산 출생, 천구백오십육 년 한국일보 우산과 파괴를 발표하여 등단, 이어령 전작집, 축소지향의 일본인 신한국전 등이 작품이 있고, 한국일보 논설위원, 문학사상 주간, 문화부 장관을 지냈, 지냈습니다. 이호철 씨 천구백삼십이 년 함남 원산 출생이고 천구백오십오 년 문예, 문학예술의 탈향을 발표하여 데뷔했고, 소시민, 서울은 만원이다, 물은 흘러, 물은 흘러서 강 등의 작품이 있습니다. 조선작 씨 천구백사십 년 충남 대전 출생으로 천구백칠십일 년도 세대 지사총을 발표하여 데뷔, 영자의 전성시대, 완전한 사랑, 모눈종의 유생의 힘, 바람의 집 작품들이 있습니다. 조태일 씨 천구백사십일 년 전남 곡성에 출생했고 천구백육십사 년 경향신문에서 시 아침 선박을 발표하여 데뷔, 국토, 고여있는 시와 움직이는 시, 산속에서의 꽃속에서 등의 작품집이 있습니다. 한천석 씨 천구백삼십오 년 경기도 인천 출생으로 천구백칠십 년 월간문학의 물굽는 소리를 발표하여 등단, 꿈은 낮에 피다, 흔들리는 상아, 뜨거운 감자 등이 있습니다. 황석영 씨 천구백사십삼 년 만주 신경 출생으로 천구백육십이 년 사상계에서 임석부군의 신인문학상을 받으며 등단, 천구백칠십 년 조선일보 신춘문예 티비 당선, 객지, 무기의 그늘, 장길산, 심판의 집 등의 작품집이 있다. 강순식 씨 천구백삼십, 천구백사십삼 년 전남 광산에 출생했고 천구백칠십이 년 전남일보 신춘문예 당선, 빈터 당선으로 데뷔, 주요 작품으로 삿갓제, 단독비행, 길없는 마을이 있습니다. 박용, 박용래 씨 천구백이십오 년 충남 논산 출생으로 천구백오십육 년 현대문학의 가을의 노래, 땅, 황토길이 추천되어 등단, 싸락눈, 강아지풀, 백발의 꽃대, 에, 꽃대궁 등의 시집이 있습니다. 손소희 씨 천구백십칠 년 함북 경성에 출생했고 천구백사십육 년 백면, 맥의 경멸, 그전날을 발표하여 데뷔했고 일하기, 창포, 필무렵, 원색의 계절, 남풍 등 작품이 있습니다.
이문희 씨 본인 자신이죠. 예, 천구백삼십, 예, 이문희 씨 천구백삼십삼 년 충남 보령 출생으로 천구백오십칠 년 황, 왕소나무 표호 현대문학에 추천되어 등단, 하모니카의 계절, 흑백, 연가 등의 작품 등이 있습니다. 이정환 씨 천구백삼십 년 전북 전주의 출생으로서 천구백육십구 년 월간문학에 연기가 입선되어 데뷔, 벌, 예, 벌받는 회사, 겨울나비, 까치방, 겨울깔때기 등 작품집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분들이 이제 혹은 지인으로서, 연배로서, 선배로서 관계를, 예, 가지고 있는, 예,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그의 이제 작품 세계를 이렇게, 예, 소개를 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에 이렇게 관심을 두는 분들은 이런 책을 읽어보면 좋은 이제 글밭을 일구는 사람들의 그러한 그 삶의 모습, 그리고 그 관계의 모습들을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